베이사이드 마리나입니다. 이제 구월 마지막 날인데, 이 만조가 오늘이 한, 어, 지금 만조에서 조금 지났네요. 다섯 시가 만조인데 지금 여섯 시 십 분이니까. 근데 이게 여기가 수심이 나-, 낮거든요. 여기가 한 수심 한 이 미터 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 물고기 보이죠? 아, 이거 꼭 눈으로 보면은 이게 안 보여. 이렇게 우글우글한데. 음, 보이나? 맨눈으로는 굉장히 잘 보이는데 우글우글 하잖아요, 지금 여기가. 얘네들이, 아, 이게 화면으로 보이나? 이 지금 완전히 그 그냥 덩어리인데, 물고기 덩어리인데, 이 지역 전체가 다 이렇게 왔다 갔다 swirling을 하잖아요, 지금. 야, 요놈은 씨알이 굵다. 보통 보면은 씨알이 비슷한 녀석들끼리 모여서 저렇게 하더라고요. 조그만 녀석들은 조그만 녀석들끼리 하고, 큰 녀석들은 큰 녀석들끼리 모이고. 이 투망을 여기다 던져도 투망 기술이 좀 좋아야 되는데, 아니면 그 파란색 그 디스크를 빼버리고 하면 오히려 저 한, 요 정도를 한꺼번에 확 커버를 해버려야 되는데 너무 작게 퍼져요. 작게 퍼지니까 그런 거죠. 에헤이, 눈으로는 잘 보이는데, 굉장히 잘 보이는데 이 화면으로는 잘 안 보여요. 보이나? 어, 좀 보이네. 확대를 하니까 좀 보이네. 이거 보이죠? 우글우글우글 우글우글. 아이고, 우글우글. 아, 이제 확대해서 보면 여기 지금 이 전체 지역이 다 그래요. 여기 다. 예. 이쪽에도 있나? 이렇게 모여 있으면은 사방에 또 있어요. 또, 또 무리가 있고, 무리가 있고. 어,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고. 우글우글. 어우, 여기 지금 다 전체가, 전체가 다 우글우글이네. 또 있나 보줄까요? 아우, 쌀쌀하다, 이제. 아이고, 낚시하는 사람들 해져가고.
아, 좀 외투 하나 걸치고 올 걸 그랬다. 여기는 없네요. 오히려 더 낮, 낮은 쪽에 있네. 보통 요 지역에 또 한번 swirling 하고 있는데. 아이, 참 콜라를 마셔서 그렇구나, 지금. 여기 뭐 있나? 왜 없는데? 아, 아, 바람이 너무 불어요. 차라리 따뜻한 커피를 마실걸, 여기에서. 콜라를 말고. 음, 뭐 있나? 아, 바람이 심하니까 잘 안 보여요. 여기 좀 이제, 자, 저 커플도 되게 진한 커플이죠. 아이고. 저 캘리포니아에는 뭐 좀 고민이에요. 뭐 정규직, 비정규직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게 자유롭게 옮겨갈 수 있는 위치면 괜찮은데 옮겨갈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주 못을 박아놓더라고요. 그러니까 옮겨가려고 마음 먹으려면은 아예 이제 또 다른 데로 옮길 걸 작정하고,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죠. 그럼 처음부터 아예 얘기를 하고 들어가는 게 나은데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지 안 돼야 되는지 되게 망설여져요. 그리고 이제 저 뉴욕 upstate에 있는 그 의과대학에서, 약학대학이죠. 약학대학에서 인터뷰하자고 그러는데 이제 시월 말에 다 이제 뭐 요새 코로나 바이러스 핑계대고 부담 적고 돈 적게 드는 이제 줌 미팅 형식으로 하자고 그러는데 줌 미팅 형식으로 하게 되면 되게 힘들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이게 이미지 게임이잖아요, 인터뷰 자체가. 근데 이 그 이미지를 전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얼굴 맞대고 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그리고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눈치채기도 훨씬 더 쉽고요.
아무튼 어, 고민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결정할 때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게 그 정보 수집이죠. 그래서 저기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인터뷰할 때 만났던 사람한테 조금 더 복잡하게 질문을 했더니 답변을 안 하네요. 그전엔 질문하면은 뭐, 뭐 한 시간? 한 시간 이내에 바로바로 답변하더니 뜸을 들이는데 한번 조금 조심스럽게 한번 더 생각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기계들 리스트 있는데 그거 이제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굉장히 조심스럽죠. 어, 저 깡패갈매기. 에, 여기서 한 오 분만 더 앉아 있다가 이제 아들 와이엠씨에이 운동하라고 지금 떨궈주고 왔다가 잠깐, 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우, 차가운 콜라를 마시지 말고 커피를 마실걸, 따뜻한 커피를 마실걸. 조금 후회가 되네요. 예, 벌써 이제 전등불이 들어오고 여섯 시인데 이제 이 daytime saving 끝나게 되면은 이제 확 금방 해가 지겠죠. 지금이 한 다섯 시 정도 될 거니까. 아, 겨울이 싫어요. 추워서 겨울이 싫어요. 아무튼 네, 어차피 이제 결판 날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벨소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누가 뭐 들어온다는 건가? 예, 그리고 이제 시월 삼십일일이면 여기가 문을 닫더라고요. 좀 아쉽죠. 언제 차라리 그냥 배를 사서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쵸? 예, 이제 아들 데리러 가야죠. 오늘은 주말에 이제 캠핑을 가려고요. 어머니랑 작은 누나랑 형님이랑 그리고 우리 가족이랑 와일드우드 스테이트 파크로요. 좀 날씨가 좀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바람 안 불고. 근데 저 캠핑 인전 그 registration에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끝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inspection을 받아야 돼요. 끌고 가려면. 근데 원래 하던 곳이 망했어요. Inspection 매년 하던 곳이. 그래서 그 옆으로 해뒀더니 뭐 타이어를 바꾸라 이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육 년에, 육 년이 지나면 타이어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뭐 inspection으로 육 불밖에 안 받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라도 이제 돈을 벌어야 되겠죠. 근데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Inspection 받자니까. 아, 저기 저기요. 아주 그냥 난리가 났네. 저렇게 이렇게 swirling 하는 게, 와이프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저, 저 짝짓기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난리가 났네. 저게 한 무리가, 저게 한 무리가 있고, 요게 한 무리가 있었죠. 여기에도 있나? 예. 어김없이 아주 그냥 난리가 났죠, 여기. 한 자리에서 계속 있네. 아이, 아, 이거 뭐, 어차피 한번 투망 실력 있는 사람이 한번 여기다 확 던지면은 그거 막 이삼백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이삼백 마리 대구도 남죠, 이거. 크기도 한, 한 마리당 한 이십 센티미터. 여기도 한 무리가 있네. 아, 여기는 조금 작네. 조금 작고 저거는 조금 크고. 엊그저께 이제, 어우, 여기도 있네. 이거 왜 이래, 이거. 보이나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뭐, 오늘 무슨 날이야? 아, 근데 요건 조그마다. 무슨 날이야, 이거? 응? 엊그저께는 이 문 닫아가지고 토요일날 저녁에 왔죠? 근데 여기에서도 있었는데 여기는 없네. 물이 꽉 차 있을 때였나? 왠지 물이 되게 낮죠, 여기는. 에이, 이상입니다. 아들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가야죠.